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상장하는 넥스트칩에 대해서 워밍업으로 알아볼게요. 넥스트칩에 대해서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종목은 자율주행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에 상장했던 퓨런티어 기억나시죠? 그 종목도 자율주행 관련이었죠. 넥스트칩은 올해 두 번째로 상장하는 자율주행 종목이 되겠습니다. 화면은 어제 기준 퓨런티어 주봉 차트인데요. 상장일에 따상을 찍고 하락하면서 약 세 달 정도는 하락 흐름이었지만 공모 가격 근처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만 원대 중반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데요. 상장한 다음에 공모 가격을 깨지 않았고 현재 주가도 공모가보다는 만 원 정도 상승한 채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역시나 자율주행 기대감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이는데요. 그래서 넥스트칩도 아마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 회사부터 조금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자율주행이 레벨로 구분이 되어 있던데요. 현재 출시되는 차량들은 대부분 레벨 투 시스템을 탑재하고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레벨 투는 후방 카메라나 차선을 이탈하면 경고음이 들리는 뭐 그런 단계인데요. 레벨 쓰리는 운전대를 잡지 않아도 자율주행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테슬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 주요 자동차 회사들은 레벨 쓰리를 개발하고 프리미엄급 차량에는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죠. 그리고 레벨 포부터는 운전자가 개입하지 않아도 출발부터 도착까지 자동으로 하는 단계라고 하는데 지금 기술력도 이 단계가 가능하지만 만약에 사고가 나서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레벨 포로 진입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먼 훗날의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현재 자율주행은 레벨 투에서 레벨 쓰리로 진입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결국 자율주행이 진화될수록 차에 장착되는 카메라는 더욱 정교해지고 그 숫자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매년 같은 수의 차량이 판매가 되더라도 차량용 카메라는 더 많이 필요하고 그 시장은 성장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자율주행 관련된 사업을 하는 종목들이 현 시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것이죠. 넥스트칩은 차량용 카메라 관련해서 세 종류의 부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카메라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자율주행이라는 사업도 기대를 할 만한데 중소기업이 하기 힘든 반도체를 만든다고 하니 개인적으로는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제품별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에스피라고 부르는 제품인데요. 영상을 촬영하면 그걸 사람이 잘 인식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보정하는 제품입니다. 여러 가지 보정 기능이 있지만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화면 보시는 것처럼 터널 밖에 빛이 반사되어 잘 보이지 않는 것을 보정을 통해서 운전자가 잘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반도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에이에이치디라는 부품인데요. 고해상도 영상을 아날로그로 전송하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차량에 부착되어 있는 여러 카메라들이 실시간으로 촬영하는 영상을 최대한 노이즈가 없이 운전자가 보는 모니터로 전송해주는 부품인데요. 넥스트칩이 만드는 에이에이치디는 크게 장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전용 케이블이 필요가 없고 어떤 케이블에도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제품 설치 단가가 낮아지고요. 그리고 최대 전송거리가 길기 때문에 승용차뿐만 아니라 버스나 트럭 등의 대형 차량에도 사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넥스트칩이 미래를 준비하면서 현재 본격적으로 개발 중인 부품입니다. 앞서 보신 두 제품은 자율주행 레벨 투에 사용이 되었다면 이 제품은 레벨 쓰리에 활용되는 제품인데요. 기억이 가물가물 하시겠지만 에이디에이에스, 한국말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기억나시죠? 퓨런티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기술인데요. sensing 카메라 기반으로 사람과 사물을 자동으로 인지해서 간격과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레벨 쓰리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기술인데요. 그리고 특히 회사가 공들이고 있는 부분은 무인 주차가 특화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운전자 없이 자동으로 주차할 수 있지만 개발 중인 시스템은 주차장의 빈 공간까지 직접 찾아가서 주차를 자동으로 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발렛 파킹을 자동으로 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까지 회사의 실적을 보면 세 가지 제품 중에서 아이에스피와 에이에이치디를 판매하면서 대부분의 매출이 나오고 있고 에이디에이에스 제품은 아직까지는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실적이 나오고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이 제품이 회사의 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중국과 일본, 대만의 업체와 제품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내년부터는 실적이 나올 수 있다고 전망하였는데요. 그리고 이십사 년이 되면 이 제품으로만 매출 사백억 원을 달성할 수 있다고 추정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넥스트칩의 향후 주가는 에이디에이에스 제품이 얼마나 성과를 빠르게 만들어내느냐가 관건이라고 보입니다. 넥스트칩은 반도체를 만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직접 반도체를 생산하지 않고 설계하는 팹리스 회사입니다. 지난달에 상장했던 가온칩스가 이 회사의 주요 협력사인데요. 아마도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생산을 위탁할 때는 가온칩스에게 디자인을 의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넥스트칩, 가온칩스는 대신증권이 단독으로 주관하는데요. 아마 이런 사업적 관계가 아이피오 주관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회사는 신규 사업으로 이차전지 배터리 관리 솔루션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율주행 쪽과 연관은 없어 보이는데 여하튼 공모자금 중 오십억 원을 투입해서 개발을 마무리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성공해서 실제 판매까지 될 수 있다면 시가총액이 또 다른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재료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회사의 이십일 년 매출은 이백사십오억 원이었는데요.
그런데 순이익은 이백십육억 원이 적자였습니다. 올해 일 분기는 매출이 이십팔억 원이었는데 순이익은 구십팔억 원이 적자인데요. 바이오 종목에서나 볼 수 있는 손익 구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매출 대비 적자가 큰 이유는 결국은 연구비 때문입니다. 자율주행, 그 중에서도 반도체 쪽을 개발하다 보니 아낌없이 연구비를 투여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에는 매출액의 칠십 퍼센트를 연구비로 사용하고 올해 일 분기에는 매출액 대비 삼백 퍼센트를 연구비로 사용합니다. 이번 상장으로 조달하는 자금 대부분도 연구비에 투입시키는데요. 자율주행이라는 미래기술을 확보하는데 회사 전체가 사활을 걸었다고 보입니다. 여하튼 매년 적자가 상당하지만 그래도 연구비 때문에 적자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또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유동 비율은 칠백 퍼센트에 부채 비율이 이십이 퍼센트 밖에 되질 않는데요. 이번 주 청약했던 레이저셀도 마찬가지 상황이었지만 손익을 내지 못하는 회사가 재무상태가 좋다는 것은 그만큼 투자를 빵빵하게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상장일 물량으로 다시 돌아오는데요. 이 부분도 잠시 후에 다시 볼게요. 그럼 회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파악을 했으니까 청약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는 넥스트칩과 삼성 유코스펙이 같은 일정으로 청약합니다. 이십일일 화요일과 이십이일 수요일에 청약하고요. 환불일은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이백육십만 주를 신주로 모집하고요. 일반 투자자에게 육십오만 주 배정되었고 나머지는 기관에게 배정될 예정입니다. 희망상단 공모가 기준으로 모집 금액은 약 삼백억 원이고 시가총액은 이천십칠억 원으로 사이즈가 작은 종목은 아닙니다. 주관사가 그 증권사입니다. 단독 주관이라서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요. 일반 고객 청약 한도는 삼만 주이고 수수료는 이천 원입니다. 이번에 증권신고서에서도 오사육입으로 배정을 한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어떤 뒤통수를 칠지 모르는 증권사니깐요. 저는 그냥 오사육입 생각하지 않고 한 사람에게 몰아주면서 청약하려고 합니다. 상장일 유통물량 비중은 삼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재무상태의 대가로 상장일 유통물량은 조금 많은데요. 그래도 레이저셀보다는 적다는 것을 위안으로 생각을 하고요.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이 약 이십 퍼센트로 공모주주보다 기존 주주 물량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상장일부터 행사 가능한 스톡옵션이 있습니다. 전체 물량은 약 삼십구만 주인데요. 임원진에게 부여된 스톡옵션은 보호예수가 걸리기 때문에 직원들에게 부여가 된 약 이십육만 주가 상장일부터 나올 수 있습니다. 이십육만 주는 전체 비중의 일 점 오 퍼센트인데요.
유통 물량이 조금 더 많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주주 명단을 보니 이 대 주주가 에스케이시그넷입니다. 지분을 약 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전기차 충전기를 만드는 회사인데 어떤 연유로 넥스트칩에 투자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에스케이그룹 계열사가 이 대 주주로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좋아 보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공모가 보고 마무리할게요. 유사기업으로 국내 상장사 네 개 회사를 선정을 했고요. 네 개 기업의 평균 피이알은 이십사 점 오였습니다. 자율주행이라고 보면 높아 보이지 않는 피이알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유사기업 피이알이 의미가 없는 게 이 종목도 현재 적자기 때문에 향후 실적을 추정을 하고 공모가에 반영을 했는데요. 이십사 년도 추정 이익인 이백팔십이억 원을 반영합니다. 일반적으로 올해부터 향후 삼 년간 실적을 평균하고 공모가에 반영을 하는데 이십사 년도 실적만 반영한 것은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연 할인율은 삼십 퍼센트를 주었는데요. 일반적으로 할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는데 할인율을 십 퍼센트 더 주면서 약간은 밸런스를 맞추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향후 추정된 실적을 보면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아이에스피나 에이에이치디도 더욱 잘 팔린다라고 추정을 했지만 결국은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디에이에스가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적이 나오면서 이십사 년도에는 전체 매출의 삼분의 일을 책임지는 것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실적을 추정해서 공모가 산정에 반영하는 종목을 볼 때마다 이십사 년도는 모르겠고 과연 올해 추정 실적이 달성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계획대로 잘 성장하기를 응원해봅니다. 그래서 주당 평가가액은 약 만 칠천 원이었는데요. 할인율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면서 희망상단 공모가로는 만 천육백 원을 책정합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자율주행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반도체 팹리스 회사이니깐요. 인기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통물량은 삼십 퍼센트대 중반으로 좋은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십 퍼센트가 넘어간 레이저셀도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유통물량이 큰 걸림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모가가 적정하냐 여부는 뭐 자율주행이라는 사업이 덮어주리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제가 발견하지 못한 회사의 큰 문제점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드러난 것만 보았을 때는 수요 예측 결과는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넥스트칩의 수요 예측 결과는 다음 주 월요일에 공시가 될 텐데요. 그래서 월요일에는 결과 중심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여름이 오고 있네요. 식중독 조심하세요.